며느리가 제 약을 몰래 바꿔치기 했습니다. 저는 매일 아침 혈압약을 먹어요. 어제 약을 먹으려고 보니 색깔이 달랐습니다. 며느리를 불렀어요. "며느리야, 내 약이 이상한데?" 며느리가 말했습니다. "아, 어머님. 제가 바꿔드렸어요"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. "왜 내 약을 바꿔?" 며느리가 말했어요. "어머니, 병원 약은 비싸잖아요. 인터넷에서 저렴한 걸로 샀어요" 제가 물었습니다. "의사 선생님이 처방한 약인데." 며느리가 말했습니다. "어머니, 성분 똑같아요. 약값 아껴야죠" 하지만 며느리가 산 약을 먹은 후 어지러웠어요. 며느리한테 말했습니다. "며느리야, 약 먹고 어지러워" 며느리가 짜증내며 말했어요. "어머님, 그냥 기분 탓이에요" 다음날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랐습니다. "이거 가짜 약이에요. 누가 이런 걸 드렸어요?" 며느리가 제 약을 가짜로 바꿔놨습니다. 비슷한 일 겪으신 분들께 이 이야기 전해주세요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